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총 열세 개 동 단지가 구성될 예정이고요. 현재 두 개 동이 지어졌고 한 세대는 분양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 세대만 남아있는 현장이고요. 어, 대지는 백삼십 평입니다. 도로 이십 평이 포함된 면적이고요. 건축 연면적 팔십사 평인데 이 벙커 주차장까지 포함된 면적입니다. 주차는 벙커 형태로 두 대 들어갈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네, 옆쪽에 대문이 있고 계단을 올라와서 마당과 현관 그리고 이제 건물이 앉아 있는 모습입니다. 뭐 대지 면적이 지금 알땅이 백십 평이니까 마당 꽤 넓게 나와 있습니다. 총 삼 층 건물이고요. 네, 마당의 조경도, 어, 꽤나 신경을 쓴 모습이고요. 대부분의 공간이 잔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외벽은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건물이 약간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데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합성목 데크가 시공되어 있고, 위쪽으로도 뭐 경우에 따라 강화유리 같은 거 얹으시면, 어, 나름 쓸모있는 공간이 될 것 같고요. 네, 현관 양쪽으로 신발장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높이도 높아서 뭐 신발의 경우에 뭐 수납은 정말 부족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보조주방, 그리고 화장실, 아까 보셨던 마당 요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가자마자 왼쪽으로 주방입니다. 주방은 십일자 형태로, 어, 아일랜드 조리대가 굉장히 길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 옆쪽으로 식탁자리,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광파오븐 렌지 기본 옵션으로 빌트인 되어 있고요. 어, 싱크 우드 컬러 부분은 무늬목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빌트인 되어 있고요.
네, 주방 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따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네, 싱크볼은 두 개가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앞뒤로 배치할 법도 한데 뭐 나란히 배치되어 있는 것도 나름 뭐 쓸모 있을 것 같고요. 네, 주방 옆쪽으로 여기는 보조 주방 공간입니다. 네, 가스 쿡탑 후드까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일러 설치되어 있네요. 요거는 이제 추가로 가지고 계신 냉장고 넣으실 자리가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네, 옆쪽으로 뒷공간을 조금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문을 만들어 놨습니다. 어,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이 층에 다용도실이 두 개나 있습니다. 거기에 놓으시면 충분한 공간이 있으니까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뭐 방이 따로 없다 보니 보조주방으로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거실입니다. 어, 면적도 나쁘지 않고요. 네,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닥은 포세린 타일과 강마루, 벽지와 천장은 도장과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네, 식탁 공간 옆쪽으로 또 테라스가 하나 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고기 구워 드시기 뭐 괜찮은 그런 공간일 것 같습니다. 네, 약간의 계단 세 칸 정도를 올라가면 네, 화장실입니다. 네, 세면대하고 변기만 시공이 되어 있는데 문 뒤쪽으로 변기가 숨어 있네요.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다용도실이 두 개, 그리고 안방, 안방 안쪽에 드레스룸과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첫 번째 그냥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말 그대로 그냥 창고 용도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다용도실, 여기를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세탁기용 수전, 그리고 하수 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건조기 세탁기를 수, 수평으로 배열하셔도 뭐 공간은 충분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안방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으로 일단 기본적인 드레스룸이 만들어져 있고요. 네, 스타일러 자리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붙박이장인데 뭐 한쪽은 글라스 도어, 한쪽은 일반 붙박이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화장대도 아래쪽만 일단 배치가 되어 있네요. 네, 그 옆으로 안방 욕실입니다. 욕조, 세면대, 세면대가 굉장히 크네요. 반대편으로 샤워 부스와 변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드레스룸 맞은편으로 작은 베란다, 아니 발코니라고 해야 되나요? 나중에 이 공간을 발코니 형태로 조금 늘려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그냥 난간이 되어 있는데 여기를 발코니로 만들면 아래쪽 테라스 지붕이 되겠죠. 네, 이제 여기는 안방 침실이고요. 침실 옆쪽으로 공간이 좀 더 있습니다. 여기를 뭐 서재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 옷이 좀 더 많으시면 여기에 오픈형 시스템장 설치하셔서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방 침실이 굉장히 크죠. 네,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삼 층에는 거실과 방 두 개, 욕실, 베란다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삼 층 올라오자마자 중문이 하나 있습니다. 어, 그냥 방문처럼 보여서 다락방 하나가 있나 했는데 열어보니까 어, 넓은 공간이 눈앞에 쫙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가자마자 왼쪽으로 욕실이고요. 샤워 부스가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공간이, 어, 삼 층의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겸 뭐 다용도 공간인데, 어, 여기에 보조 싱크가 되어 있고요. 전기 쿡탑, 후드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옆쪽으로 뭐 작은 냉장고 같은 거 하나 놓고 사용하시면 뭐 충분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베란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옆쪽으로 삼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층고가 조금 높게 되어 있습니다. 천장 지붕 모양을 좀 살려서 약간 경사지게 층고를 올려놨고요. 요 방 전용 작은 발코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현장, 어, 거의 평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까지는 한 삼 분 정도 걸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분양가는 십사억 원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